정말 고양이들 가만두지 않겠습니다. 정말 제가 문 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. 아, 너무 충격적인데. 이 친구들 어떻게 재울 수 있어요? 어떻게 아니, 잠깐만, 가만. 아파. 나도 아파. 일단 박스를 대체해놨는데 어떻게 하면 얘네가 좀 더 따뜻하게 잘 수 있는지, 이제 수건을 한 3개 갖다 놨는데 어떻게 좀 해야 되는지 몰라서 혹시 좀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만 도움 좀. 아니, 너는 승질이 진짜 못해 처먹었구나 진짜. 인성이. 허허, 너 진짜 눈 감고 꽉 깨문 거 보니까. <laughs> 아, 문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? 아, 플라스틱 너네를 위해서 한 행동인데 웃어? 와, 진짜 너네 조금 이상하긴 하다. 인성이 좀 내 친구들 같네? 스티로폼 박스를 담요 넣어주셔도 이쪽도 추워서 산 쪽이라서 그래서 따뜻한 물을 담으면 된다. 왜 스티로폼은 없어서 쟤네 자니까 좀만 더 따뜻하게. 아, 어떻게 하지? 집에 있는 것들을 좀 더 이용해봐야겠다. 뭐 있지? 아, 막걸리밖에 없는데 플라스틱 병은. 아, 이거 어떡하지? 수건을 넣어놔. 아, 박스에 담요를 더. 잠깐만, 집에 들어온 거 아니겠지? 어허, 너 진짜. 야, 이건 아니잖아. 박스에 담요를 박스 겉면을 덮어준다. 그런 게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많이 없으니까 수건을 좀 써야겠다. 응? 잠깐만, 그러면 핫팩 수건으로 싸서. 핫팩 수건이 뭐지? 핫팩이 집에 없어서 저희 집이 추위를 많이 안 타는 집안이라. 응. 아, 이렇게 하면 되나? 이 정도면 되나? 김장 비닐. 아, 김장. 아, 김장을 지금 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얘네가 배고픈 건가? 아, 예, 저희 집이 그냥 춥게 자서 더우면 잠을 못 자요. 아, 일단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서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쟤네 좀. 막걸리통에다 담으면은 애들이 취하겠지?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! 배고픈 거? 배고픈 건가? 한번 먹이를 줘보면 아나?
그게 저희 어머니는 고양이를 두는 걸 별로 안 좋아하셔서 그래서 제가 몰래 몰래 하는 거라. 아, 추워서 안에 들어가고 싶어서. 야, 내 먹이 줄 테니까 들어가. 야, 들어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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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야, 줄게. 들어가. 빨리, 빨리, 빨리. 줬잖아. 응? 아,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머니가 별로 안 좋아하셔서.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네. 어? 아, 비닐봉지구나. 잠깐만, 여기도. 아, 찾았다. 이겁니다. 네. 으차. 이제, 아, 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. 좀 너무 감사합니다. 애들이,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비닐을 안 먹어요? 비닐 먹거나 그러진 않죠. 일단 따뜻한 물 담아놔서 제가 한번 갖다 다 줘볼게요. 이거 어때? 어떤 거 같아? 괜찮은 거 같아? 야, 어떤 거 같아? 좋은 거 같아? 어, 좋아? 자식들 좋은 거 나라고 씨. 야, 들어가. 응, 들어가. 안쪽에. 어. 애들이랑 같이 들어가. 얘 꼴병이에요. <laughs> 꼴병이 집에 있어서. 응. 그래도 감사합니다. 아, 어떻게 좀 할까 했는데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애들 잘 살 거예요. 예, 감사합니다.
잘 자라. 자식들아. 바이. 예, 주무세요. 예. 라방시 종료, 저장이 뭐예요? 저장? 뭐야? 저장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어쨌든 간에 다들 편히 쉬시고 평일날 다들 힙합 하시길 바랍니다. 신문지가 저희 집에 신문을 안 봐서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수건을 많이 깔았는데도 안 되나? 왜 안 추워? 들어가 잘 자길. 내가 봤을 때 넌 내가 보고 싶구나, 그냥. 넌 내가 봤을 땐 내가 그냥 보고 싶은 거야. 알아. 넌 그냥 내가 보고 싶은 거야. 어허. 아, 그렇다고 선을 넘을 순 없어. 그렇다고. 이 선은 함부로 넘을 수 없어. 이 선은 너와 나의 함부로 넘. 안녕히 주무세요.